자, 여기 문제 요거 좀 볼게요. 자, 삼각형 세변 길이가 에이비씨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다 보니 에이비씨는 모두 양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요걸 인수분해를 잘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잘 할 수 있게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좀 풀어보면 여기는 A고 여기 B 플 C, 여기 A에다가 마이너스 앞으로 이끌어내면 B 플 C겠죠. 정리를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A 플러스 B 플 C 이렇게 있는 거고요. 여기를 괄호로 제가 묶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A 마이너스 B 플 C 이렇게 보세요. 그 다음에 더하기 뒤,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쪽도 요 A 더하기 B 마시 C, A 빼기 B 마시 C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도 이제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면 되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이거를 풀어주게 되면 합차 공식일 테니까, 자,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 플 c의 제곱 이렇게 됐겠고요. 그다음 플러스 요걸 풀어주게 되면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아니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됐겠죠. 자, 일단 여기부터 이렇게 한번 해봤고, 어, 이게 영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붙어 있는 애들을 이제 반대로 좀 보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a제곱 두 개 남았죠, 이쪽에서. 그래서 이제 이에이 제곱이 되었겠고, 자, 넘어가게 되면은 b 플 c의 전체의 제곱과 b 마이너스 c의 전체의 제곱이 있는데, 자, 이들은 그냥 풀어주시면 얘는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이비씨가 되겠고, 자, 얘는 풀었을 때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가 돼서, 자, 둘을 더하게 되면 사라지고, 자, 두 개의 b제곱 플러스 두 개의 c제곱이 남네요. 반대쪽은 이에이 제곱이 있었죠. 자, 양변에 이를 전부 다 나눠주고 나면은 요게 되니까, 자, 결국은 뭘 의미합니까? 자, 피타고라스가 나온 거죠. 때문에 이 문제는 어떻게 됐겠냐면은, 자, 요게 빗변의 길이인, 음, 피타고라스가 됐으니까 직각삼각형이겠죠. 빗변의 길이가 A인 직각삼각형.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여기 십이 번 문항도 같이 좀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십, 중심각은 구십 도, 부채꼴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가 이십사였대요. 자, 둘레가 이십사라면은, 자, 가로랑 세로랑 더하면 십이가 됐겠죠. 자, 그래서 얘를 A라고 보시면 얘는 A 마이너, 아, 십이 마이너스 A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들은 넓이를 구해보라 그랬는데, 아, 여기 빗변의 길이가 결국 의미하는 게 반지름과 똑같죠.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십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직각삼각형이 하나 보이는데 요 길이가 a라 그랬으니까 여기도 a가 되고요. 요 길이는 십이 마이너스 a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피타고라스를 한번 쓰면 되겠죠. 자, 때문에 십이 마이너스 a를 제곱하시고 더하기 a제곱을 해주시면 십의 제곱인 백이 나온다. 이렇게 된 거죠. 자, 요걸 풀어내면 될 테고 정리 한번 해봤더니 여긴 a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플러스 백사십사 플러스 a제곱 건너오면 마이너스 백은 영 이렇게 되죠. 요거 요거 정리해서 이 에이 제곱 만드시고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게 되면은 플러스 이십이는 영. 자, 요렇게 되었고 어, 아, 사십사네요. 자, 양변에 이를 나누고 갑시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이를 나누니까 얘는 이십이가 됐겠고, 어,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자, 요거 한번 봅시다. 이십이 곱해서 이십이 곱해서 이십이? 아니, 뭔 곱해서 이십이가 나와? 곱해서 이십이가 어떻게 나오죠? 일단 우리가 구하고자 한 건 뭐냐면은 얘 곱하기 얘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그냥 여기까지만 풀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직사각형 넓이를 풀으라고 했는데 넓이는 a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a죠. 근데 요게 지금 뭐냐면은 십이 에이 마이너스 a 제곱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어, 얘네들 이쪽 반대로 넘기면 되죠. 반대로 넘기면 이게 십이 에이 마이너스 a 제곱이에요. 여기 이십이라 그랬죠. 이거 인수분해 안 되니까 요렇게 푸는 게 답이겠네요. 그죠? 이십이가 넓이죠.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됩니다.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인수분해 안 되는 대로 냅두지 마시고 여기서 나, 어떤 식이 나와야 될까를 좀 생각을 해보세요.